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상동고등학교 2학년 재학 중이고 6년째 음악을 하고 있는 주영현이라고 합니다. 일단 처음 받았을 때 저는 완전 모르는 곡이었어가지고 근데 발매 연도를 보니까 대략 90년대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부모님한테 달려갔죠. 엄마 아빠 이 노래 알아요? 물어봤는데 다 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딱 처음 들었을 때 제가 느끼는 그 감정하고 부모님들은 세대에서는 이 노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고 뭔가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서 저의 감성에 맞춰서 그렇게 재해석해 보는 그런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활동할 때는 좀 달달한 사랑 노래 이런 거를 좀 위주로 하니까 그런 장르의 노래인데 9월 15일 날 발매가 될 예정인데, 그래서 그런 분위기로 어쨌든 10대들의 풋풋한 이야기들을 저는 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 풋풋한 사랑 얘기를 담은 그런 노래를 발매를 할 계획입니다. Wait on Me입니다. 영어 Wait on Me. 전화를 하는데 보통 이제 주변 친구들 보면은 막 여자친구 생겼다 이러면은 전화를 막 3시간씩 해요. 막 밤에 진짜 3시간씩 하는 그런 거에 영감을 받아서 진짜 계속 전화하고 쉬도 때도 없이 전화하고 막 이런 좀 그런 연애 초기에 되게 티격태격하면서 막 풋풋한 그런 얘기들을 재밌게 해보는 그런 노래입니다. 고민이요. 방금 얘기한 거랑 좀 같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중학교 때 이제 냈던 노래들은 제가 사랑했던 경험들에 기반한 건데, 요새 나오는 곡들은 이제 주변에 있는 경험들을 끌어다 써서 제 걸로 약간 만드는 느낌이어서 아무래도 제가 직접 느끼는 거랑은 그 감정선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봐야 좀 더 명곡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싱어송라이터인데 장르는 약간 이제 요새 유행하는 10대들의 그런 트렌디한 힙합이나 R&B 같은 그런 장르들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좀 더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선에서 얘기하자면은 사람들이 제 노래를 듣고서 그냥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힐링을 받고 싶은 사람은 힐링을 하고, 기분이 지금도 좋은데 더 좋아지고 싶으면 제 노래 듣고, 뭔가 오늘은 너무 안 좋아 그럼 그냥 제 노래 들어서 저의 에너지를 조금씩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에게 음악이란 그냥 하는 거다. 거기다가 저는 이유를 부여하지 않아요. 그냥 하는 거예요. 너무 좋고 그냥 그거 자체로 너무 재밌고 행복하니까 그런 거에 이유를 두지 않고 그냥 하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한테 음악은 그냥 하는 거다. 이거에 답을 하려면은 저는 반대로 5년 전에 저를 먼저 볼 것 같아요. 근데 5년 전에 저한테 생각해 보면은 그때 제가 했던 선택들은 틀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했던 선택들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5년 뒤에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은 너는 틀리지 않았을 거다. 지금 계속 맞고 있다. 항상 맞게 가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